자, 지금은 일반 미장용 몰탈이 아니라 이거는 지금 특수 몰탈이에요. 한 포대에 십만 원 넘는 거거든요. 그 미세하게 지금 단차 안 맞는 거를 지금 이렇게 펴발라서 단차를 맞췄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두 시 십팔 분. 오늘 아홉 시부터 일 시작해가지고 벌써 대기업 직장인 주급을 벌었습니다. 대표님, 오늘 이거 노동 강도가 어땠어요, 솔직히?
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
대표님은요?
꿀인 것 같습니다.
직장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까?
안 돌아갑니다. 못, 못 가겠는데요. <laughs>
대표님, 제가 지금 눈앞에서 블로그 이십 분 만에 쓰는 법을 진짜 재현해드렸는데 이제 대표님도 쓸 수 있겠습니까?
네. 어, 먼저 끊어보겠습니다.
아, 안됩니다. 이십오 분까지 제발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.
자, 현재 시간은 금요일 여섯 시 십육 분 오전입니다. 오늘 저기 아침 일찍 그 교육을 하고 나서 어, 오전에 아침에 저희 강북에 상판 보수 작업 하러 갑니다. 그 전에 교육을 하려는 모습입니다.
왜 그런 거예요?
뜨거운 거 올려놔서, 그리고 지금 상판이 다 휘어버렸어요, 고객님.
네.
이렇게 이거 지금 다 들어갔잖아요. 그것 때문에 상판 자체가 좀 많이 약해져 있어요. 작업은 만족하시나요?
네네네. 깨끗하네요.
예, 예.
전혀 티 안 나게. 음, 잘하셨네.
야, 이 구루마는 아주 대단하네요. 바퀴가 광폭이야, 이거. 요, 요거는 지금 얼마짜리 작업인가요? 잡으신 거 삼십만 원이에요?
삼십만 원.
양이 조금 되네요. 한 뼘에 두 뼘, 두 뼘 반 정도 나와요. 직접 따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이 정도는 저한테 요청하시기가 좀 거시기할 것 같은데. <laughs> 숙련이?
숙련이.
아, 예.
잘 하셨는데 그 좀 일자로 깎는 거랑 그 조금 쫄대 갈 때 좀 자세 좀 올바르게 하셔가지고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자세 좀 낮춰서 하시면은 갈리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지금 너무 이게 다 너무 짧아요.